영혼의 양식 하루 10분 독서 하늘북입니다. 상처와 용서. 송복모 신부님이 쓰셨고 바오로 딸에서 출판하였습니다. 5. 사소한 상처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사소한 상처에서 해방되고 또 사소한 상처를 다시 자초하지 않기 위해서 필요한 해결책을 제시해 본다. 첫째, 사소한 상처에서 헤어나려면 기대하지 말라. 상대방이 어머니처럼 나를 돌보아 주고 헤아려 주기를 기대하는 마음을 버려라. 기대한다는 것은 곧 실망하고 상처받겠다는 것이다. 기대는 안개와 같다. 안개는 있지만 만져지지는 않는다. 기대는 우리를 속이고 헤매게 만든다. 기대는 우리 마음을 멍들게 하고 관계를 파괴시킨다. 우리는 이 세상 누구에게도 기대할 수 없다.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대상이 있다면 그것은 오로지 우리 자신뿐이다. 자녀에게조차도 기대를 걸지 말자. 자식이든 친지든 친구이든 다른 사람에게 기대하며 산다는 것은 상처받겠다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우리는 일상 안에서 얼마나 쉽게 배신감이나 섭섭함을 느끼는가. 며칠 동안 아무도 찾아오지 않고 전화도 한 통 없고 편지 하나 없으면 우리는 우울해한다. 챙겨줄 만한 사람들이 명절이 가까이 오는데도 선물 하나 하지 않는다든가, 주말이 다가오는데도 아무도 함께 놀러 가자고 초대하지 않는다면 우리 마음은 우울하고 소외감을 느끼게 된다. 그러면서 내가 상대에게 베풀어 준 것들과 상대방이 나에게 한 태도들을 비교해 보게 된다. 왜 항상 내가 먼저 전화를 해야 하는가? 먼저 좀 전화해주면 안 되나? 지난번 그 집 딸 생일날에 나는 얼마짜리 생일 선물을 했었는데 내 딸 생일날엔 겨우 이런 것을 주다니 등. 한국에서 오랫동안 산 외국인의 말에 의하면 우리는 보상심리가 무척 강하다고 한다. 이런 사소한 모든 섭섭함들은 상대가 나를 어머니처럼 헤아려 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나온 것이다. 이렇게 받은 상처들을 낫게 하려면 남이 아니라 나를 용서해야 한다.
둘째, 사소한 상처에서 헤어나려면 추측하지 말라. 추측하면서 상대방과 상황을 내 멋대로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 사람들은, 특히 예민한 사람들은 아는 사람이 지나가면서 아는 척하지 않거나 평소와 달리 서둘러 인사하면서 지나가 버리면 마음이 어두워진다. 상대방이 자기를 무시하거나 자기에게 화난 것으로 판단해버리고 상처를 입는 것이다. 추측에서 나온 일방적인 판단이 친밀했던 관계를 얼마나 파괴시키며 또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지 다음의 상담 케이스를 통해서 볼 수 있다. 예수회 신부요 심리학자인 존 포웰이 한 번은 관계가 악화되어 찾아온 한 부인과 그의 딸을 상담하게 되었다. 상담을 하면서 보니 문제의 원인은 너무나도 한심한 것이었다. 그 부인은 남편이 세상을 떠났을 때 자녀들 앞에서 단 한 번도 눈물을 보이지 않았다. 그런데 엄마의 이런 모습을 본 사춘기의 딸은 혼자 엄마는 아빠를 사랑하지 않았다고 단정했다. 그리고 엄마가 다른 애인을 사귀고 있다고 자기 나름대로 판단하고 오랫동안 엄마를 미워하였다. 그렇지 않아도 남편을 잃어 고통스러운데 사사건건 대들고 반항을 하니 엄마 역시 딸을 미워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나 부인이 눈물을 흘리지 않은 것은 자기 나름대로 사연이 있었다. 전 아이들을 위해서 이를 악물고 강한 모습을 보이려고 애썼습니다. 아이들에게 아빠는 천국에 갔으며 죽음은 슬픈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다른 이들을 오해하고 멋대로 판단하고 상처받고 있는가. 내가 상대방을 오해하는 것은 많은 경우 나와 그 사람 사이의 행동 양식이나 인지구조가 서로 다르다는 것을 몰라서이다. 예를 들면 방안이 어지럽혀져 있어도 아무렇지도 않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먼지 한 점 없게 쓸고 닦는 사람이 있다. 밥을 먹고 나서 즉시 설거지를 하지 않고 나중에 한꺼번에 몰아서 해도 아무렇지 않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밥 먹자마자 즉시 설거지를 하지 않으면 다음 일을 할 수 없는 사람도 있다.
이렇게 서로가 다른 행동 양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편이 다른 편을 비난하거나 잘못되었다고 판단할 수 없다는 것이다. 같은 상황을 서로 다른 관점에서 해석하고 행동할 뿐 누가 옳고 누가 틀린 것이 아니다. 그러니 상대가 나와 다르다는 것을 인정치 않고 내 입장에서만 추측하고 판단하고 상처받는다면 그 상처는 내가 자초한 것이다. 셋째, 사소한 상처에서 자유롭고 싶다면 앞으로 인정과 애정이 없이는 못 산다는 얘기를 하지 말라. 우리에게는 한 가지 환상이 따라다닌다. 그것은 우리가 다른 이로부터 존경받고 인정받아야 한다는 것, 귀한 인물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흔히 존경받고 인정받고 귀한 존재가 되려는 욕망은 인간이 갖고 있는 본성적 경향이라고 간주한다. 정말 그럴까? 우리는 남의 인정을 받는 것을 본성적으로 원하는 걸까? 아니다. 자기 마음에다 대고 가만히 물어보라. 그리고 정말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진지하게 물어보라. 내가 진실로 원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인정인가? 남들의 존경인가? 그리고 어떠한 느낌이 오는가 점검해보라. 만약 가슴을 따스하게 해주는 느낌이 온다면 그것은 영혼의 느낌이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것은 세상의 느낌이다. 곧 무상한 세상이 주는 느낌이다. 우리가 본성적으로 원하는 것은 세상의 인정과 사랑이 아니라 자유롭게 살고 싶은 바람이다. 언제 주님께서 우리가 남들로부터 인정받아야만 살 수 있다고 했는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그토록 주고 싶어 하신 것은 자유이다. 죄에서 자유롭고 죽음에서 자유롭고 세상의 근심에서 걱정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이다. 생에 대해서 염세주의적 시각을 가졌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를 고슴도치의 예를 들어 설명했다. 추운 겨울날 고슴도치 한 쌍이 어찌나 추운지 서로의 몸을 붙들여서라도 몸을 따스하게 하려 했다. 그러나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가시 때문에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었다. 그들은 하는 수 없이 서로 떨어져 매서운 추위를 견뎌야만 했다.
우리의 인간관계도 그와 비슷하다. 멀리 떨어져 있으면 쓸쓸하고 가까이 가면 상처를 받는 관계. 친하다는 표현을 많이 쓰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은 자기가 아는 사람을 타인에게 소개할 때 그 사람이 자기와 얼마나 친한 사이인지를 강조한다. 이렇게 친한 것을 강조하는 이들치고 상처를 입지 않은 이가 없다. 앞서 얘기했지만 친밀함은 곧 상처가 자라나온 온상이다. 이러한 사람들은 천도무친이라는 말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진리를 추구하는 삶은 가까움과 친밀함을 바라지 않는다. 우리는 외로움과 고독을 구분하여야 한다. 외롭다는 것과 고독하다는 것은 엄격히 다르다. 외롭다는 것은 사람을 아쉬워한다는 것이요. 고독하다는 것은 사람을 아쉬워하기보다 홀로 있기를 원한다는 것이다. 고독이란 자신을 위한 공간, 성장하기 위해 필요한 공간이다. 넷째, 사소한 상처 때문에 더 이상 고통스럽지 않으려면 지금 당장 당신 안에 있는 상처의 텃밭을 제거하라. 나는 완벽해야 한다. 나는 절대로 실패해서는 안 된다. 내 사전에 2등은 있을 수 없다 등의 태도는 모두 상처를 낳는 텃밭이다. 상처를 낳는 텃밭이란 이미 우리 안에 상처받을 소지를 갖고 있다는 것이다. 어떤 사람이 자기는 늘 명강의를 해서 청중을 감동시켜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엄청난 상처의 텃밭을 갖고 다니는 것이다. 어떻게 매번 모든 사람을 감동시킬 수 있다는 말인가? 신도 아닌 인간이. 아니, 신이라 하더라도 그렇게 할 수는 없을 것이다. 우리의 주님도 나자렛 회당에서 말 한 번 잘못해 매맞아 죽을 뻔한 작도 잊지 않았던가. 주님께서 그랬다면 하물며 누가 매번 명강의, 명강론을 할 수 있다는 말인가. 누가 강론을 하든 듣는 사람들은 다 자기 처지와 문제 안에서 자기 나름대로 듣고 받아들이는 것이다. 또 아무리 좋은 말이라 해도 전혀 감동이 없을 수 있는 법인데 별 얘기도 아닌 것을 하면서도 나는 언제나 좋은 강론, 훌륭한 강의를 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다면 그는 상처의 텃밭을 안고 다니고 있는 것이다. 강론 때마다 상처를 입겠다는 것이다.
다섯째, 사소한 상처를 받지 않으려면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면서 살아가야 한다. 자기 존중심이 없는 이들은 쉽게 자기 자신을 비하하고 단죄한다. 그리고 스스로를 무가치한 존재, 실패한 존재로 간주해버려 쉽게 상처를 받는다. 자기 비하와 자기 단죄는 파괴적이고 병적이고 비그리스도교적이다. 헨리 나웬은 그의 저서 사랑받는 자의 삶에서 현대인의 가장 큰 함정은 성공, 인기, 힘이 아니라 자기 비하라고 말한다. 우리 스스로가 가치 없고 사랑받을 수 없는 존재라 믿게 될 때 성공이나 인기나 힘은 쉽게 매력적인 해결책으로 다가올 것이다. 진정한 덫은 자기 비하이다. 자기 비하는 영성생활의 가장 큰 적이다. 그것은 우리가 사랑받는 자란 거룩한 목소리를 듣지 못하게 하기 때문이다. 사소한 상처를 받지 않으려면 자기 목소리를 들으며 살아가야 한다. 자기 목소리를 듣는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자기를 존중하기 위해서도 필요하다. 건강하게 살려면 남의 기준에 맞춰 살면서 좋은 사람 소리를 들으려 하지 말고 자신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살아가야 한다. 자기의 느낌, 판단, 자기가 하고 싶은 것에 귀를 기울이면서 살아가야 한다. 아니오라고 대답해야 할 때에는 과감하게 아니오라고 대답하고 예라고 대답해야 될 때에는 예라고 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는 우리 안에 있지 우리 밖에 다른 무엇이나 다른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의 눈치나 보면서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려는 행위는 그쳐야 한다. 우리 평화의 원천은 다른 이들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그리고 하느님 아버지 안에 있다. 지금까지 송봉모 신부님의 상처와 용서 내용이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책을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영혼의 양식, 하루 10분 독서, 하늘북이었습니다.